안녕하세요. 가성비 아파트만 찾아내는 채널 주간부동산입니다. 오늘 영상은 25년 10월 서울 금천구입니다. 최대 35% 하락한 아파트가 나왔으니 기대해주세요. 가성비 아파트를 매주 편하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먼저 10월 4주차 기준으로 금천구는 총 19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. 이재명 정부 부동산 규제 이후 거래가 멈췄다고 보여집니다. 그중 가산동 드림캐슬 아파트만 유일하게 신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. 비싼 신고가 아파트는 피해 숨어있는 가성비 아파트를 찾아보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 아파트, 독산동 독산주공 14단지 28평형입니다. 1990년에 지어진 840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독산역이고 힘들지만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5억 4,500, 최고가는 7억 3,500으로 약 26% 하락했습니다. 현재 전세는 3억 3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아파트, 시흥동 시흥삼익 25평형입니다. 1999년에 지어진 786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독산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4억 2천, 최고가는 5억 7천으로 약 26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2억 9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아파트, 시흥동 관악우방타운 25평형입니다. 2002년에 지어진 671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금천구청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4억 5천3백, 최고가는 6억 2천으로 약 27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3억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 아파트, 독산동 독산한신 32평형입니다. 1991년에 지어진 1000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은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금천구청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6억, 최고가는 8억 5천으로 약 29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4억 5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아파트, 시흥동 건영남서울 2차 25평형입니다. 1989년에 지어진 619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3개, 화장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금천구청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3억 9,900, 최고가는 6억 1천으로 약 35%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2억 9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 금천구에서 가성비 좋은 아파트 5곳을 알려드렸습니다. 1호선을 이용하여 출퇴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또 다른 지역으로 금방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